한 육칠십 번 나왔고요. 최근에 내 고향 여섯 시, 뭐 청기누설 금년에 구월, 시월에 방송했고, 그 전에 한국기행도 세 번이나 찍었고, 나는 자연인부터 많이 찍었었어요. 근데 여기 오면서 모든 사람이 노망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많이 갖고 왔어요.
시골 생활을.
예? 예?
그런데 여기 오면서 저는 어, 만족보다 그 잘못된 귀촌이라고 많이 생각을 했었어요.
이거 다 먹어요, 제가?
그래서 이런 꿈을 여러분은 이제 꾸지 마시고 이런 걸 가지고 있는 사람하고 좀 친하게 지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걸 어머니가 췌장암으로 삼 개월 사신다고 했는데 오 년째 지금 생존을 하고 계시는데 최근이 그렇게 안 좋아요. 근데 그 사실 목적이 자연에서 좀 많이 기거해서 그러셨던 것 같아요. 거기서 착안을 해가지고 어, 저는 지금 이 자리에 있지만은 출가를 했습니다. 동생도 출가했고 형님도 출가했고 삼형제가 다 출가를 했고 내 딸이 또 출가를 해서 운문사에 또 스님으로 계시기도 하고요. 근데 종합을 해보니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건강이었어요. 건강. 아까 여기 왔다가 일찍 몸이 안 좋아서 간 친구가 어, 이렇게 차명호 선생님이라고 그분도 유명하신 분이에요. 방송도 나왔었고. 근데 최근에 이게 섬망증세가 와버린 거예요. 치매로 떨어져 버렸어요. 근데 여기만큼 이만 평의 조성을 겁나게 했는데 관리도 안 돼버릴 정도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런 걸 막 꾸며야 하는 노망이 아니라 지금은 이제 간략하게 내리고 어, 천천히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옛날에 삼십 년 전부터 초록마을이라고 했습니다. 곡성 초록마을. 근데 이번에 이름을 바꿨어요. 출가하면서. 오늘 여기 오신 분한테 좀 말씀이 많은 것 같지만은 어, 제가 딱 하나 고백을 하자면은 뭐냐면은 살아온 시간을 돌아보니까 잘 못 살았다는 쪽이 더 많았어요. 그래서 바뀌어보자라고 생각을 해서 어, 이름을 초록마을에서 누운 풀로 바꿨습니다. 누운 풀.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가면은 분명히 여러분은 하나를 얻고 가실 거예요. 어, 지금 아니 옥에서 사다리 듣고 내려면은 내가 꼭 하나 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요. 제가 출가해서 스님이 되면서부터 어떤 마음으로 살기로 해서 했냐면은 누운 풀보다 더 낮게 살자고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여기서 우리 먹거리로만 만들자고 한 것이 장아찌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된 거고, 이제 저는 장아찌 사업을 아니라 아, 그걸 내리기로 했는데, 제가 그 말씀 이전에 여러분한테 꼭 도움이 되라고 이 말만 한 번만 기억을 하고 가십시오. 저기 여기 농업회사 법인 누운 풀초롬입니다.
그 마음으로 전부로 살기로 했기 때문에 이름을 걸고 그렇게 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것을 한 번만 <laughs> 낭독해 드릴게요. 유리하다고 교만하지 말고 불리하다고 비굴하지 말라. 자기가 아는 대로 진실만을 말하며 주고받는 말마다 악을 막아 듣는 이에게 편안과 기쁨을 주어라. 무엇을 들었다고 쉽게 행동하지 말고 그것이 사실인지 깊이 생각하며 이치가 명확할 때 과감히 행동하라. 제 몸 위에 턱없이 악행하지 말고 핑계대어 정법을 어기지 말며 지나치게 인색하지 말고 성내거나 질투하지 말라. 정의를 등지지 말고 원망을 원망으로 갚지 말며 이익을 위해 남을 모함하지 말라. 객기 부려 망용하, 만용하지 말고 허약하여 비겁하지 말며 지혜롭게 중도의 길을 의연히 가라. 이것이 지혜로운 이의 모습이니 사나우면 남들이 꺼려하고 나약하면 남 업신여기니 사나움과 나약함을 버려 중도를 지켜라. 벙어리처럼 침묵하고 임금처럼 말하며 눈처럼 냉정하고 불처럼 뜨거워져라. 태산 같은 자부심을 갖고 누운 풀처럼 자기를 낮추어라. 여기에 그 잠모장경의 가르침입니다. 좋은 말인데요. 이 누운 풀처럼 눕는다는 건 정말 어려운 얘기입니다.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얘기예요. 근데 그 가족애라든지 어머니가 아픔에서 죽음을 음, 목전에 두고 있고 이런 걸 바라보면서 이런 것도 명예도 돈도 아니고 건강을 잃으면 다 끝나는구나. 이제 이것을 피부로 느낀 거예요. 피부로. 근데 여러분들은 몰라요. 저도 또한 제가 어, 이 스님이기 전에 예, 또 여기 저 여기 뭐 여기도 우리 집사님 장로님 가게 교인들 많아요. 집사님들도. 종교는 의미가 이제는 없어요. 시대가. 왜냐하면은 이 경전 법전에서 나왔던 시대가 지나 미디어 시대가 오면 종교는 와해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교회 간 사람, 절에 온 사람이 없어요. 이제는 다가가는 대중의 시대가 왔다고요. 이제 앞으로 그것은 다른 이제 종교적인 얘기는 여기서 그만하고요. 이제는 화합의 시기란 말입니다. 이미 우리한테는 재앙이 와 있어요. 날씨를 보면 아실 거예요. 이미 걸러내기가 시작해서 쓸데없는 전쟁을 하게 되고 이제 이런 시기가 와요. 근데 그러거나 말거나 우리가는 건강하자 이거예요. 그리고 내일 행복이라든지 내일 건강은 오늘 모습을 보면 오늘만 즐거우면 오늘만 즐거우면 내일은 자동으로 즐겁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제가 딱 드리고 싶은 건 이제는 오늘도 이제 짧아진 게 지금만 행복하세요. 앞으로도. 지금만 행복하면 오늘이 즐거울 거고 내일이 분명히 행복해집니다. 그리고 이제 저도 이렇게 말할 입장은 아닌데 저는 그걸 믿어요. 여기 오시면은 저희들이 지금 장아찌를 사업을 한다고 해서 우리 회원들 모아서 지금 운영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오시면은 장아찌를 배울 수 있고 매주 토요일, 월요일 날 오시게 되면 건강 강의를 하고요. 또 이게 도수 치료하신 분도 계시고 어 여러 분야 건강 쪽으로만 만듭니다. 건강 랜드도 조성하고 있고요. 아마 그분들이 이제 오늘 또 서울에서 늦게 오신 분들이 이렇게 오셨는데 아무튼 좋은 자리 될 거니까 말씀을 거두절미하고 여기 와주셔서 고맙고요. 또 앞으로 오실 분들 또 기다리고 식사하시고 어, 나머지 더 즐기실 분들은 이 차로 방으로 모시겠습니다. 저희 집은 방은 아무튼 보면은 재밌는 집이에요. 방에서 또 음악이나 음식을 준비할 테니까 여기서 드시고 방으로 옮기세요. 아무튼 여기서 이 말 드리고 아무튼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